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운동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오면서 커피도 한 잔 사왔는데 캐러멜 라떼 <laughs> 한 잔 사서 왔어요. 지금 저희 집에 우유가 없어서 원래 집에서 그냥 만들어 먹는데 오늘 특별히 사왔고요. 근데 벌써 컵을 크리스마스 컵에 주는 거예요. <laughs> 벌써 크리스마스인가? 아무튼 달달한 운동하고 나서 달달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왔고요. 이거는 라돌체비타 스티커북인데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사용하고 남은 PET 테이프 같은 것도 좀 보관해 놓고, 그리고 이런 쿠키 먹고 나왔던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거 남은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좀 전에 또 보셨던 이런 이제 스티커들 잠시 어디 붙여놓을 데가 없으니까 여기다 붙여놓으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랬다가 나중에 다이어리 꾸미거나 그럴 때 그때 이제 사용하면 돼서 이런 레이블 같은 것들도 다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제 일기장이나 그런 데 같이 포함을 해주니까 왠지 그때 뭐 했는지 좀 추억도 많이 생각이 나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어저께 했던 거 이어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희 어저께 이렇게 세팅했었던 거, 그 다음에 10월달 첫째 주 <clears throat> 꾸몄었죠? 그래서 이렇게 어저께 꾸몄던 페이지 깔끔하게 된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여기에 사용한 제 잉크도 약간 그린 느낌의 잉크를 사용했는데 이것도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여기 stamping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10월달은 다 똑같은 방식으로 stamping을 해줄까 봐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주, 10월달 두 번째 주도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주에는 제가 모아놨던 이런 다양한 태그나 이런 것들도 사용할 수 있으면 한번 사용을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구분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사용했던 태그들을 2주, 3주, 4주 이렇게 다 <laughs> 구분을 어저께 좀 해놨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사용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티커북도 몇 개를 한번 꺼내봤어요. 그래서 922 스티커북이랑 1095 스티커북, 그 다음에 1372 스티커북 이렇게 한번 같이 사용을 하고, 또 그 이외에 필요한 것들은 또 그때그때 더 추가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제가 사용한 제품들은 아래 글에 다 링크를 해둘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아래 글에서 한번 구경해 보세요.
왼쪽 위에는 우선 Oh Happy라고 적힌 컬러풀한 스티커를 이렇게 좀 붙여줬고요. 그래서 이번 페이지는 조금 더 화사한 느낌으로 한번 꾸며보려고요. 그리고 제가 스티커북에 보관해놨던 제 사진들 미리 잘라놨던 것들을 이렇게 꺼내서 위치를 정해주고 있어요. 저는 보통 그 해당 날짜에 찍었던 사진들 위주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칸을 맞춰서 놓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주에 저희 아들 생일 파티 카드를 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디지털 카드를 제작을 했는데 그것도 여기에다가 붙여주고 싶어서 프린터기를 이용해 가지고 프린트를 해줬어요. 제가 다양한 사진들을 어떻게 프린트 하는지는 예전에 제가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어요. 그 영상 제가 아래 글에 같이 링크해 둘 테니까 혹시 사진 출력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글에서 한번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주는 이제 저희 아들 생일 파티도 좀 준비도 하고 굉장히 바빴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카드도 <laughs> 만들어야 되고 또 생일 파티할 장소 섭외도 해야 되고 예약도 해야 되고 그래서 굉장히 좀 이것저것 <laughs> 준비할 게 많아서 바빴던 한 주였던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 사용한 스티커북인데 해피플래너 스티커북 157 스티커북 제가 너무 좋아해서 새 거가 하나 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거는 다 써서 이거 커버를 좀 잘라가지고 여기에다가 기념으로 붙여주려고요. <laughs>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 memory keeping에는 이렇게 아들 사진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진 일기 할 때 보통 이제 저희 아들 사진들을 좀 많이 사용하고 또 이제 저희 아들 추억이 될 만한 내용들 이런 것도 좀 많이 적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육아일기 같은 거가 될 수도 있겠는데 제 삶 속에 이제 저희 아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 말고도 뭐 제가 유튜브 촬영했던 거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거 뭐 이런 것들도 가끔씩 같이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붙여주기도 해요. 요거는 저희 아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엽죠? 이렇게 네모 모양을 펀치를 해가지고 위에다 스티커도 붙여서 줘서 그것도 기념으로 붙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어떻게 제가 무엇을 했는지를 이렇게 적는지 좀 궁금하실까봐 제 다이어리를 꺼냈는데 제 미니 해피 플래너에 이렇게 그날그날 뭐 했는지 간략하게 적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참고하면서 제가 보통 이렇게 사진일기 적을 때 이렇게 같이 적어서 꾸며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일기는 이제 이것도 매주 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해서 한 달에 이제 한번 몰아서 이제 이때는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 다이어리를 보면서 참고하면서 이렇게 한번 꾸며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페이지는 저번 주랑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이렇게 칸에 꼭 맞지 않아도 이렇게 조금 다양한 모양들과 쉐입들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꾸며줘 봤어요. 그리고 컬러풀한 이 마스킹 테이프도 사용해주고, 그리고 또 저희 동네에 이 뚜레쥬르가 생겼다는 얘기를 예전에 한번 드렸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이랑 빵집 가서 또 맛있는 빵 사와서 맛있게 먹었던 그런 추억이 있어서 그것도 이렇게 사진이랑 같이 이렇게 꾸며졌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디를 가든 혹시 이제 무료로 나눠주는 리플렛이나 이런 게 있는지 항상 꼭 좀 보는 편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 일기 하거나 다이어리 꾸밀 때 같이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좀 기록도 되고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명함 같은 것도 잊지 않고 가져와서 잘라서 같이 붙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저희 아들 잠옷에서 나온 태그예요. 근데 모양이 육각형 모양이 너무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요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좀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저는 사진 일기를 꾸며주고 있어요. 이번 페이지는 좀 더 재미있게 다양한 동물들 스티커도 같이 붙여줘서 꾸며볼게요. 자, 이렇게 사진들을 어느 정도 붙여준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마치 보드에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놓은 것처럼 이렇게 연출을 좀 해줘 봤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사진마다 조금씩 이렇게 포인트를 좀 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페이지를 꾸미실 때 이렇게 어느 정도 같은 스티커나 이런 걸 이용해서 컬러를 좀 매치해 주시면 나중에 전체적인 페이지를 봤을 때 그 느낌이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줄 페이지를 어느 정도 꾸몄으니까 내용도 적어줘야겠죠. 그래서 어떤 잉크를 사용할까 제 잉크 스와치북을 꺼냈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랑 같이 제 만년필 잉크들 스와치 했었던 건데, 이번에는 제 카베코 마키아토 만년필에 들어있는 제이얼빈 잉크를 이용해 가지고 적어주도록 할게요. 이 잉크는 브라운 잉크인데 색이 조금 진한 편이라 좀 선명하게 표현이 돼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스티커를 이렇게 컬러풀하게 많이 꾸몄기 때문에 잉크는 이렇게 조금 더 톤 다운된 느낌으로 골라줬어요. 그래서 보통 저는 이제 그거에 맞게 이렇게 잉크색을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주 동안 그날 이날 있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이렇게 한번 적어줘 봤어요. 화요일은 저희 아들이랑 같이 돈가스도 만들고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 이렇게 사진도 찍으면서 놀았어요. 저는 요즘에 좀 아들 사진만 찍지 제 사진은 많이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이제 아들이랑 같이 이렇게 사진을 남겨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수요일은 또 제 친구 만나서 같이 밥 먹고 운동하고 뭐 그랬던 내용들도 좀 적어주고, 그리고 저희 아들이 준 선물, <laughs> 스티커 선물도 여기 아래에다가 좀 귀엽게 같이 붙여줬어요. 그리고 저는 목요일은 제가 좀 기침이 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티를 좀 마셨다는 내용도 좀 적었고요. 그리고 티백을 좀 잘라서 위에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레몬 진저라는 티가 저는 기침 나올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티백을 이렇게 오려가지고 위에다가 좀 붙여놨고요. 그리고 또 금요일은 제가 이날 이제 유튜브 영상 업로드 했던 거 그런 내용을 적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금요일날 저녁에 업로드하면 한국에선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미국에 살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보통을 하고 있고, 그리고 토요일은 저희 아들이랑 재밌는 피자 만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저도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고, 또 저희 아들이 요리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같이 항상 뭔가 이렇게 액티비티를 같이 하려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모닝 일기도 잠깐 적었고요. 자, 오늘은 이번 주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트위스비를 이용해 가지고 일기를 적고 있는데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예쁘죠? 약간 보라 느낌? 지금 이번 주도 일기를 잘 적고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또 사진 일기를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날씨가 조금 추워졌어요. 한국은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네요. <laughs> 저희 아들 이제 학교 보내놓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침 먹고, 그리고 이제 방에 와서 이것저것 조금 정리를 하고 이제 촬영을 시작했어요. 어저께 이제 여러분이랑 같이 이렇게 꾸몄잖아요. 이렇게 하고 또 이런 옷 레이블 같은 것도 붙여줬는데 여기에 이렇게 리본을 또 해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꺼내봤거든요. 이거는 아메리칸 크라프트 리본인데요. 이렇게 살짝 도트가 들어가 있는 정말 예쁜 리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여기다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넉넉하게 잘라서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좀 고정을 해주니까 모양을 더 예쁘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포인트도 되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열고 닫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렇게 날짜를 표시를 계속 해주려고 했는데 여기 모르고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일자 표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여러분이랑 꾸밀 이 세 번째 주 그것도 일자를 다 표시한 다음에 다시 아니면 그 다음 주까지 다 해버릴까요? 네, 그래서 여기 한 달을 일단 일자 표시를 다 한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렇게 이제 스탬핑을 다 했으니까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어서 똑같은 느낌으로 이어서 스탬핑을 해줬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자, 이제 10월 셋째 주도 같이 꾸며보도록 할게요.